2024년 3월 14일 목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은 두 가지의 이야기가 함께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장면과 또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부분의 말씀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삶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본문의 시작을 보시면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시고 난 이후부터 마가는 그 다음 이튿날 이렇게 기록하며 이제 시간 순차적으로 말씀이 진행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셨던 것 같아요. 시장하신지라. 예수님도 육신의 몸을 입고 왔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그때 마침 무화과 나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에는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여러분, 이상한 부분은 바로 그 13절에서 이 무화과 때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무화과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마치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원하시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땅에는 무화과 나무가 보통 3, 4월에 열매가 먼저 맺히고, 이제 열매가 익은 건 아니고 열매가 먼저 맺혀지기 시작하면서 열려지기 시작하면서 이 잎사귀가 그 뒤에 나온다라고 해요. 그러니 이제 열매가 있으면서 이제 이것이 익을 때가 되면은 이제 무화과 때가 이르는 것이죠. 그러니 이 나무에는 열매가 없이 잎사귀만 무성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데요. 아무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낱낱이 보여주고 있는 본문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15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돈 바꾸는 자들, 그리고 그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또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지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루살렘에 와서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오거나 또 당시에 이 화폐, 유대인들이 썼던 화폐, 또 로마인들이 썼던 화폐, 이 여러 가지 화폐가 있었기 때문에 돈 바꾸는 상인들이 그 안에 있었고요. 또 특별히 가난한 자들이 비둘기 같은 경우는 이게 들고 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성전 뜰에서 비둘기를 파는 그런 상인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성전 뜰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에게 이 자릿세를 내고, 그러니까 즉 이 제사장들이 자릿세를 받고 여기에서 이렇게 장사하도록 허락을 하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안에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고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모습이 아닌, 그리고 이 돈을 받고 또 팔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예수님의 마음이 아프셨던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화를 내시는 부분이 별로 성경에 없지만은 여기 부분에서는 다른 복음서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불같이 화를 내시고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이런 일들을 예수님 하셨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주님, 우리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있나요? 마음을 다해서. 오늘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이 또 성전 안에 있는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는 모습과 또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바로 이 시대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난 다음 날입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입니다. 19절이죠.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리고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예요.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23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의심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 개개인이 먼저 정말 주님이 나의 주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또한 가정 안에서, 가족 안에서 이 믿음이 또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인 것이죠. 또한 무화과 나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말라버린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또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내쫓으신 것처럼 과연 우리는 믿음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 가정을 돌아보며 그렇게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